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아멘. 사순절 여덟 번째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떠나 예루살렘을 향해 길을 나서시는데 길가에 앉아있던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그 두 사람에게 조용히 하라고 말하지만 그럴수록 이 두 사람은 더욱 소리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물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눈을 보게 하여 주십니다. 눈을 다시 뜨게 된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선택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맹인 두 사람은 간절한 소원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소원은 앞을 보는 것이었고 그 간절한 소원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일치되었을 때 예수님은 그들 앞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간절한 소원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앞을 볼 수 있게 되는 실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힘들고 어려울수록 믿음으로 주님을 찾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어둠의 권세는 우리에게 잠잠하라고 주님을 찾지 못하도록, 못하도록 훼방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님을 더욱 찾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고 매달릴 때 우리의 진심이 주님과 만나면 어떤 형태로든 주님의 도우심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설사 그 도우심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일치하지는 않을지라도 인생의 큰 그림으로 보면 하나님의 새로운 인도하심이 반드시 나타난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난감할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신앙, 하나님을 구하고 찾지 않는 신앙은 하나님의 은총의 길을 내 스스로가 막아서는 신앙입니다. <clears throat> 막아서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을 경험하기 원하신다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간절함이 있다면 우리는 기도를 통해 주님께 소리쳐야 합니다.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하고 예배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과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그 문제에 눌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신앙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찾고 구함으로 지혜로운 신앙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